사실 이게, 제가 말을 했는지 모르겠는데, 제 정말 가까운 사람한테 제 유튜브를 들통이 나버렸거든요. 그래가지고 진짜, 제가 진짜 심신의 미약이 엄청나게 왔었다는 말이죠. 그러니까 제가 이게 비밀이었는데, 아, 제 진짜 가까운 이제 사람에게 제가 이제 유튜브를 한다는 것도 들키고, 방송을 한다는 것도 약간 들켜버렸어요, 진짜로. 그래가지고, 아, 근데 진짜 제가 멘탈이 너무 깨져가지고, 진짜 그 사람이랑 이제 어떤 생각까지 했냐면, 아, 잠깐 잠수를 살짝 탈까 이 생각. 아, 진짜 너무 창피해가지고. 그러니까요. 진짜 제 지인 아무도 모르거든요. 아, 그 사람도 방송이, 아, 합동 방송. 아, 절대 안 됩니다. 근데 솔직히 제 그것도 알거든요? 아마 제 유튜브 이름도 알 거예요. 근데 제가 막 너무 싫어하고 막 어떻게 알았지 싶어서 진짜 제 얼굴이 엄청 빨개졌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막 표정이 너무 안 좋으니까 이제 그 가까운 지인이 아, 그냥 나 그냥 그러면 나 그냥 못 들은 걸로 하고 못 본 걸로 하고 하겠다. 나 안 찾아보겠다. 찾아보지도 않겠다. 이렇게 해가지고 솔직히 안 찾아봤는지 안 봤는지 봤는지는 솔직히 모르겠지만 이제 본인 피셜로는 이제 안 봤다고 하거든요. 근데 사실 뭐 이미 다 봤다고 생각해야 되지 않나요? 약간 저를 위해서 하얀 거짓말을 하는 약간 그런 느낌인 건가?